사람들 그때 임마 옛날 롤 임마 사람들 얼마나 막 욕 많이 하고 임마 그때 롤 했어 나는.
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처음 보네요. 같이 하자고 해놓고 오늘 처음 보네요.
네.
사실상 우리 팀의 유일한 희망이라.
막내요, 막내.
<laughs> 씨부레
아, 맞아.
소년가장 메타 좋다.
잘 보여라. 순당무가 <laughs> 욕하면 그냥 받아들여.
아, 저 욕 안 함, 욕 안 함. 야, 뭐야? 아, 씨! 앨리스 새끼 놈이야!
나 이거
욕을 안 한다고?
네, 안 함, 안 함.
곤란합니다.
나 많이 봤는데?
저희가 기대하는 이미지가 있잖아.
아니 근데 제 아까 영상 들어봤는데
아니 야발 뀨뀨 감사합니다 어디 갔는데? 야발 감사합니다 뀨뀨.
뀨뀨은 뭐야?
뀨뀨! 씨! 아, 자기가 들어! 근데 컨셉이죠. 저 원래 욕 잘 안 해요. 이거 악마의 컨셉이지, 다.
그럴 리가 원래.
야 모르가나 씨 바드 씨 개 뭔 씨발 하면서 막 존나 나오던데?
<laughs> 보세요. 뭐 곧 나오겠지 하긴. 그치?
아유, 아니.
지금은 안 해도 뭐 지금은 뭐 사귀는 건 뭐 서로 다 인정해 주자고.
아, 이거 이미지 메이킹 하려 했는데 이게 들켰네.
응.
근데 장담하건대 우리 다 같이 첫판 시작하고 금쿤 나서스 드는 순간 시작될 거야.
어.
<laughs>
좀 배경부터 설명해야 되잖아. 요 5명이 왜 모였는지, 그죠?
아, 그.
요즘 또 이제 게임 침체기 아닙니까? 할 게임 없는 시기? 예, 심심한 스트리머 5명이서 팀랭으로다가 이렇게 다 같이 좀 게임을 연습하면서 할 거 없나 하다 이렇게 5명이 모여가지고 이제 오늘 팀을 만들고 팀명도 정하고 자유랭 가가지고 맞춰가면서 쭉 장기 컨텐츠로 진행을 하려고 오늘 파일럿 프로그램을 모였습니다. 이런 거 가끔 해야 편집자가 이해.
아니 근데 태클 하나 걸면은 너무 즉흥적인 거 아니야? 내가 헤드한테 말 한마디 걸었는데 뭐라 그러냐면은 갑자기 롤 팀랭 하자 이런 거야. 한 10분 만에 4명이 모였어.
그 있잖아 그 욕조에서.
이거 살구가 나한테 굉장히 찌질하게 연락이 왔어. 나도 합방하고 싶어 막 이러는 거야.
안 그랬어? 아니, 안 그랬어.
아니 <laughs> 알았어.
이 양반 이거 막나라네.
안 그런 걸로 하고 뭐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이거 어디서.
그러면 팀명부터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팀명을 한 판 하고 정하자.
아, 맞아. 팀명 정해.
한 판 하면은 시청자들이 알아서 이제 불러준다고. 이거 하라고. 이거 아니면 답이 없다고.
닉네임 적어봐. 예, 아.
이거 인베고, 인베고, 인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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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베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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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어.
이거 뭐야? 이거 방풀 아니야? 왜 안 와?
쟤네가 인베 온 거 같은데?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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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거의 다.
공풀주야. 텔포 바꾸면 돼.
아 졸라 많아.
와!
삽가능이야. 나 프리딜 한다.
다이애나! 이거 다이애나 잡겠다. 다이애나 잡겠다. 이거 다이애나 잡겠다. 나 힐도 있어.
야 더블 킬이야.
힐도 있어.
더블 킬이야.
힐도 있어.
그라가스, 그라가스, 그라가스.
죽여.
아니, 왜 알지? 뭔 소린지. 파드사!
아!
파랑이 좋겠어.
아, 파란카드 뭐야!
파라카드가 딜이 세, 알지? 버프 먹은 거, 파람하드.
야 내가 죽일게 이거. 와 진짜 씨부레 미드 차이 존나 났는데 다행이야.
아, 이걸 이기네.
아 일단 팀 이름 정해. 중요해.
팀 이름, 맞아, 팀 이름.
뭔가 느낌 있는 거 없나? 근데 순당무 원딜 뭐하냐?
칼리 빼고 웬만한 거 다 하는 거 같은데.
너 혹시 렌가 할 줄 아니?
아, 렌가 소라카?
아 렌가 아이번이지 무슨 소라카야.
아, <laughs>
아 실수하네. 아 씨.
팀 이름 뭐야 그래서?
살구네에서 좋은 거 안 나왔어? 거기가 제일 사람 많잖아.
불건조 팀?
내가 보기에 유치한 거 말고 좀 그런 거 없나 좀?
야발소녀 가장? 느낌 있는 거.
느낌 존나 있는 거.
틀딱들.
아 저거 하자니까 순당무와 장수풍뎅이들. 아 존나 무슨 조기축구 팀 이름 같은 게
엄마 아저씨하고.
아, 진짜.
간지난다니까?
아, 너 주말에 아차산 산책 갈 것 같아.
순당무와 장수풍뎅이. 닉네임 순장풍이 순장풍이 하면서.
조디악 좀 닥쳐.
<laughs>
오케이, 나 순장풍 go.
아싸, 존나 마음에 든다. 닉네임 바꾸고 온다.
순장풍. 자, 간다. 이거 우리 첫 데뷔전. 우리 다이아를 가는 첫
나
자신 있는 픽 보여주자.
문턱.
자신 있는 픽?
자신.
아, 바로 보여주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내 유튜브 봤어?
응?
이거 알아?
야, 정글 브랜드?
와, 라칸 할 줄 알아?
아씨, 느낌 있지?
아, 오케이.
한번 신나게 쳐볼까?
잡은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잡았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디크랩 했네 멍청이. 끼끼끼끼끼끼. 꿀말 존나 갈겨 이거. 아, 이거 자야라칸 이거 웬만하면 라인 안 지겠는데?
그러게. 나쁘지 않은데, 이거?
내가 끌게, 내가 끌게.
자크님 미드 언제 오실? 미드 오면 킬.
잠깐만, 이거.
네, 어디 가?
괜찮아, 난 살아, 난 살아.
이거 3렙이었으면 잡았다.
나 배려 생겼다 이거. 간지나게 들어간다 이.
나 저거 집에서 누가 불러.
이거 쓰레쉬고?
아, 그래?
엄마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이, 개꿀이야 이거.
노플.
쓰레쉬 문다.
오면 이김.
플레이 쓰고 문다.
플래시로 이거 내가 앞에 있을 테니까 E 타고 플래시 W 해도 될 것 같아.
지금.
나이스!
아, 느낌 존나 있지. 아, 정방석화 봤어? 아, 씨발, 나도, 아, 나 못 봤어 방금. 나 어떻게 간 거야? 너무 빨라버리네. 아씨.
다음 턴에 둘 다 잡겠는데? 아트록스 내려온다. 이거 그냥 빠져야 돼.
<clears throat> 하지만 내가 간다면?
어? 어?
아니 근데 엘리스다!
어!
엘리스다!
야, 이거 딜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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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응, 안 해? 난 살아갈 거야. 응, 싫어?
어!
야, 미니언 믿고 가면 안 되냐 이거?
이거. 아, 절대 안 간단 마인드지. 허리라니. 아, 둘 다 죽어. 갔으면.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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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너 좀 살짝 삐진 거 같다?
다 이겼다.
아, 안 삐졌어, 안 삐졌어.
아, 이거 마음에 담아두는 타입이야 그런 거?
아, 힐 있었으면 들어갔지.
이랬는데.
아니야.
아.
쓰레쉬 여기 있을 삐리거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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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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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너 뭔다!
이거 누누, 와!
내가 이렇게 강하다니!
위에 미드 조심.
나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응, 내 거.
일로와 이 새끼야!
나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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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 절대다 이거.
야, 나이스.
이거 이제 여기 있어. 내가 보기에.
나이스.
아, 미니언 존나 맛있겠다 이거. 나도 먹어도 됨?
안 돼! 아, 왜 그래?
아, 먹지마. 땡겨 좀. 라인 좀 땡겨. 누누잖아. 땡겨. 뭐 그만 먹어 돼지들아.
오케이, 오케이. 핑와 봐볼래?
나도 안 했어 얘네.
가자, 아니, 저기 차려, 저기 차려.
바로 뚫고 들어가. 바로 뚫고 들어가. 들어가.
저기 차려. 아니, 이런.
와, 님들 top 뒤졌다. Top 잘 가요.
야, 형님 왜 여기서 형님 왜? 아니.
아, 이거지.
나이스!
아,
와, 진짜 여기랑 여기랑 희비가 갈린다.
개깔, 아니,
좀 한다?
내가 좀 하지. 야, 근데 라칸 좀 잘한다.
놀랍네. 개트롤 새끼인 줄 알았.
어.
아, 알지. 아, 냄새 나지 않아? 야생의 냄새?
어?
아, 옛날에 너 엄마, 너 임마, 너 어렸을 때 임마, 어? 사람들 그때 임마, 어? 옛날 롤 임마, 어? 사람들 얼마나 막 욕 많이 하고 임마 그때 롤 했어 나는.
들. 아, 죄송.
아, <laughs> 쟤 뭐야, 씨발.
아, 죄송,
야, 이게 뭐야 이거?
아, 씨발.
대거 먹어.
아, 존나? 바터님들 굉장히 보기 좋은데 실례되는 말씀인데 슬슬 포탑 깨주세요. 좆되게 생겼어요 게임.
아, 오케이. 타워 밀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앨리스 온다.
야, 천천히, 천천히. 이거 E 있어?
고치만 씹을게. 어. 내가 맞으면 싹 가능이야 이거.
이렇게만 흘려도 괜찮은데? 이거 누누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맞아.
들어감.
지금 쓸 건데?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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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파라.
아깝네? 제로 이걸 따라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팀 잘한다.
이거 내가 넘어갈게. 이거. 오, 아니야, 잠깐만, 미안.
이 개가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이거 맞아!
야!
뭘 만난 거야, 오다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다시 여기서 난 타고 넘어가면
어어어어.
저거 죽는다, 저거 죽는다.
되는 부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라칸 존나 재밌네 이거.
미드 싸움 날 것 같은데.
가자, 이거 싸워도 되겠다.
싸울까? 싸울까?
유채화 켜? 유채화 켜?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얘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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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
아트로스 슬로우 걸릴 예정.
아, 저거 저만 걸었어, 저만 걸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즈 올라올 예정. 올라올 예정. 와, 자야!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자야! 야, 순장풍 잘했다, 닉네임.
나이스!
여기 장수풍뎅이 있다.
아, 근데 농사 잘 지는데?
어, 나이스! 자크 뭐야?
가자, 가자, 가자.
물었어, 물었어.
와, 나이스!
어, 자크 뭐야?
예측샷, 예측샷.
아, 야, 맞다. 얘 어차피 심리전 잘하니까 예측 존나 잘하겠네.
아, 나는 레디네.
와, 이거 챌린저 다 겠는데? 자유랭크 챌린저?
야, 각이다, 이거.
야, 이거 쟤네, 어, 야, 아트록스, 어, 뭐, 바론?
이거 미리 정해두자. 오면 싸울 거야, 아니면 뺄 거야.
싸워, 싸워.
근데 어차피 이거 버스라 졸라 빨리 먹어, 이거.
먹어, 썼어, 항상 썼어, 썼어!
빼, 빼. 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나이스! 야, 싸워, 싸워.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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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자크 먼저 들어가, 자크 먼저 들어가.
간다! 자야, 지켜, 힐! 야, 뭐 먹어, 이 새끼, 먹어!
자야, 절대 지키면 돼.
야, 나이스.
나이스! 맞지?
얘, 그거 아직 없거든?
이즈야!
나이스.
이즈야!
야, 이거 게임 끝났다, 게임 끝.
야, 이즈 친다, 이즈 친다, 얘들아! 들어와봐!
잡아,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나이스!
야, 밀까, 나이스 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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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
야, 뭐야, 이거? 야, 우리 강한데?
야, 우리 잘하는데?
가능성 있는데? 목표 다이아 너무 일찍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거 보자, 이거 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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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아파라.
아깝네? 제로 이걸 따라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팀 잘한다.